안녕하십니까. 어느새 풍성한 수확의 계절, 날씨도 선선한 가을이 되었네요. 추석 명절은 편히들 보내셨습니까? 쫑쪼의 맛있는 중국 이야기 채널, 오늘의 주제는 중국 차량의 번호판입니다. 차량 번호판에 대해서 잘 몰라도 크게 불편한 건 없지만, 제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중국 차량 번호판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좀 해달라고 하시는 말씀도 계셨고요. 또 이 차량 번호판에 대해서 간단히 이해를 하고 나면 저 차가 무슨 용도로 쓰이는지, 아니면 어느 지방의 어느 도시의 차량인지 이렇게 알아보는 또 쏠쏠한 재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차량 번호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차량 번호판의 구성입니다. 첫 번째는 차량 번호판의 어떤 색상으로, 바탕 색상으로 그 용도가 구분됩니다. 어떤 민간 승용차라든가 어떤 경찰차라든가 외교관 차량이라든가 아니면 상업용 차라든가 이런 구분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 번호판에 쓰인 첫 번째 문자는 한자가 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자는 알파벳 대문자를 쓰고요. 세 번째 이후로는 숫자가 과거에는 주로 이제 5자, 6자 이렇게 쓰였는데 지금은 그 숫자 플러스 알파벳으로 해서 번호를 많이 늘려놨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후부터는 숫자와 알파벳이 혼용해서 한 5가지, 6가지 이렇게 쓰입니다. 그럼 차량 번호판의 이제 색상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청색 바탕에 어떤 백색 글씨로 써 있는 게 일반 승용차입니다. 가장 많은 어떤 차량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흑색 바탕에 어떤 하얀색 글씨로 써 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주로 이제 어떤 외교관이라든가 국제기구 차량, 국제기구 관련 차량, 이런 차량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백색 바탕에 이제 까만색 글씨로 써 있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주로 이제 군용차라든가 아니면 검찰, 법부분의 차량, 그리고 경찰, 공공기관의 차량, 이렇게 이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황색 바탕에 이제 흑색 글씨로 되어 있는 거는 화물차라든가 아니면 교육용 차량이 있습니다. 도로교육 시키는 것도 있고요. 도로교육용, 이런 교육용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녹색 바탕 차량입니다. 흑색 글씨로 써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요즘 많이 이제 늘어나고 있는 친환경차, 전기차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녹색 차량이죠.
그럼 다음에는 번호판의 구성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시작점의 첫 번째 문자는 한자로 시작을 합니다. 그 한자가 뭐냐면요, 차량 소재지, 어떤 성 단위를 나타내는 성급이 중국에 34개 지역이 있습니다. 그 성급의 어떤 약칭, 그거를 나타내는 약자를 씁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성급에는 어떤 네 가지로 구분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북경시 등 중앙정부가 직할하는 직할시가 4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내몽고 등 어떤 소수민족 자치구가 5개가 있습니다. 그 5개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하북성 등 어떤 전체 중국의 이제 성이 23개 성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홍콩, 마카오 두 개의 어떤 특별 행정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총 34개 지역을 나타내는 약청, 약자, 성의 약자를 갖다가 그 차량 번호판에 이제 첫째로 씁니다. 그리고 저기 번호판의 두 번째 문자는 영문 알파벳인데요. 차량이 직접 어디에 소재하고 있느냐, 그 어떤 해당 도시를 나타냅니다. 그래가지고 A, B, C, D에서 이제 Z까지 쓰는데요. A는 그 성의 수도라고 할 수 있는 성도를 씁니다. 예를 들어 광동성이면 광주가 이제 성휘, 성도라고 하죠. 성의 수도라고 하죠. 그래서 그렇게 쓰고, 절강성 같으면은 뭐 항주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B서부터 Z까지는 해당 성에 속해 있는 주요 도시들을 나타내는데요. 일반적으로는 그 뭐 순서에 대해서 규정은 없다고 합니다. 그 순서에 의해서 여기가 1등이고 저희가 뭐 마지막 등수고 이렇지 않고 구분이 없다고 하는데, 그렇다고 전혀 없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B, C, D 앞부분에 있는 영문 대문자일수록 C의 위상이 좀 높다고 이렇게 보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 알파벳에 이제 규정이 하나 있는데요. 알파벳에 I하고 O는 아라비아 숫자하고 혼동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I하고 O는 일반적으로 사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단 조건이 군대나 어떤 무장경찰 그리고 일부 기관들은 이 O는 쓸 수 있다. 영문 알파벳 O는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후의 숫자는 이제 그전에는 이제 번호만 쭉 돼 있어서 5단위로 주로 돼 있었는데요. 그것이 이제 차량 숫자가 많아지니까 그래서 5단위 숫자만 해가지고는 모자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먼저 이제 숫자를 쭉 쓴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영문 알파벳을 두 번까지 사용을 할 수 있다고 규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영문 알파벳을 쓰니까 이제 차량에 사용하는 숫자가 엄청 늘어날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알파벳의 I하고 O는 숫자와 혼동이 되므로 사용이 불가하다, 이런 규정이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렸듯이 차량의 그 첫 번째 문자가 이제 한자 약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에 쓰이는 어떤 성급 어떤 구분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직할시, 중앙정부 직할시는 이제 북경, 천진, 상해, 중경이 있습니다. 이 도시를 나타내는 약칭들이 북경은 경이고, 천진은 진, 상해는 호, 중경은 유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소수민족 자치구가 5개가 있는데 성급으로 첫 번째가 내몽고 자치구가 있고요. 거기는 몽이고, 광서 장족 자치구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계, 서장 자치구, 저희들이 이제 티벳이라고 알고 있는 거기가 이제 서장 자치구입니다. 거기는 이제 장입니다. 장이고, 닝샤, 영하 회족 자치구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약칭이 영이고요. 신장, 저희들이 신장하면 많이 들어봤지 않습니까? 위구르 자치구, 거기는 이제 약칭이 신입니다. 그리고 두 개 이제 특별행정구가 있는데 홍콩하고 마카오가 있고요. 홍콩은 약칭이 항이고 강이고 항구할 때 항이고요. 마카오는 이제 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중국에는 23개 성이 있죠. 근데 이거 뭐 하나하나 다 말씀드릴 필요도 없고 다 외울 필요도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건 표로 여기 올려드릴 테니까 표를 이제 캡처만 해서 보시면 나중에 필요하면 그거 이제 어디 어디 이제 알아보시면 되죠. 그리고 이제 성중에 23개 성 중에 중국에서는 대만을 갖다가 중국의 성으로 표시해 놨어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임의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의 저 성별로 어떤 약칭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이제 소개를 올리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중국의 어떤 성 단위의 명칭이나 아니면 전 세계의 국가에 있던 이름이 사실은 무슨 무슨 땅, 누구누구의 땅, 아니면 뭐 강, 아니면 뭐 어떤 옛날에 어떤 뭐 나라가 있던 땅, 이런 쪽으로 많이 됐거든요. 그 대표적인 예가요, 폴란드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폴란드는 폴, 평평한 랜드, 땅, 평평한 땅 이런 뜻이고요. 잉글랜드는 앵글로 색슨족의 땅이고요. 네덜란드는 이렇게 지형이 낮은 땅, 네덜랜드. 자, 지형이 낮은 땅이 되고요. 오스트레일리아는 또 남쪽의 땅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잠비아는 잠비아라는 강이 흐르는 땅이고요. 차이나, 이거는 중국의 진나라, 진시황의 진나라가 있는데 그 진나라가 중국 발음으로 친입니다. 그러니까 그 친의 area 해가지고 친나라 땅, 차이나 이렇게 표현이 되고요. 저희 코리아도 사실은 고려 제국의 땅 해서 고려 area, 그래서 코리아가 됐다고 하는데, 물론 이것이 뭐 100% 정확하게 이렇다는 설명이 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했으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중국에 이제 아까 23개 성이 있는데 어떤 34개 성급 도시가 있고 거기에 약칭을 쓴다고 했는데, 그 약칭에 대해서 그럼 몇 개 중요한 그 어떤 성급만 간단히 한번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북경입니다. 북경이 경자를 쓰는데요. 그 경자를 쓰게 된 배경은 춘추시대 때부터 이 북경이 연나라의 어떤 수도였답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북경을 갖다가 이제 수도를 대표하는 그거기 때문에 경을 써가지고 약칭으로 통하는 거고요. 그리고 요녕성에는, 그 요녕성에는 요하가 흐르고 있어서 요하가 흐르고 있는 땅이라고 그래가지고 랴오닝성, 그리고 그 약칭도 요자를 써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북성은 기를 씁니다. 예, 황하의 북쪽에 있는 땅이죠. 하북성이면은. 그러면은 그런데 이 하북성이 옛날 고대에 기주 땅이랍니다. 그래서 어떤 기주 땅을 표시하는 기자를 써서 하북성을 표시를 하고요. 하남성은 뭐 황하의 남쪽이란 땅이죠. 근데 여기도 옛날에 예주라는 어떤 예주 지역이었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예자를 써서 표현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산동성하고 산서성이 있는데, 이거는 어떤 태행산맥, 중국에 있는 산, 태행산맥을 기준으로 동쪽에 있는 데는 이제 산동성, 서쪽에 있는 데는 산서성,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이 산동성이 또 옛날에 춘추시대에 거기 노나라가 있었다고 해서 그 어떤 노를 갖다가 약칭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휘성은 성 안에 환산이 있답니다. 그래서 그 환을 나타내는 환산이라는 산이 있는 땅, 그렇게 해가지고 환이라고 쓰고요. 광동성은 또 고대의 백월, 월나라가 있던 나라라고 해서, 땅이라고 해서 광동성은 이제 월로 표시를 합니다.
복건성하고 복건성 남쪽은 어떤 민족이라는 이제 어떤 부족 이름이 이제 민이라는 부족이 있었나 봐요. 그 부족이 이제 많이 어울려 사는 동네. 그래서 복건성은 이제 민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상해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항구에 있잖아요. 그래 옛날서부터 고기 잡아먹는 게 주 업무였을 거 아니에요. 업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 이제 상해는 물고기를 잡는 어구를 나타내는 그 호라는 그 한자가 상해를 나타나는 약칭입니다. 그리고 흑룡강성은요, 거기 흑룡강이 흐르고 있는데 물 색깔이 흑녹색이랍니다. 그래서 그 흑을 흑룡강성을 나타내는 어떤 대표 문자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천성은 많은 이제 중국 분들도 네 개의 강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그거보다는 옛날에 사천성을 그 천을 기준으로 해서 천의 동쪽, 천의 서쪽, 천의 남쪽, 천의 북쪽 이렇게 지형 구분을 했답니다. 그래서 그 지명이 사천성이 됐고 그 사천성을 나타내는 약칭은 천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의 성의 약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음에 언젠가는 한번 이 중국의 어떤 도시가 갖고 있는 어떤 의미, 이름이 붙게 된 배경 이런 것들을 한번 설명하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차량의 번호판 보는 법을 알았잖아요. 그러면 비록 이 번호판 보는 법을 모르더라도 별것은 아니지만은 알고 있으면, 예를 들어 저희가 북경에 갔을 때 노자라는 글자가 써 있는 번호판이 있으면 아, 저건 산동성에서 왔구만 하고 알아볼 수 있고요. 또 거기 A가 써 있으면 아, 산동성의 제남 그 성휘, 산동성 수도경인 제남차구만 알 수 있고요. 또 그게 뭐 B나 아니면 뭐 J, J 이렇게 쓰여 있으면은 저건 산동성 중에 상당히 그래도 위상이 있는 도시네. 저건 산동성의 C급의 어떤 차는 차이지만 상당히 좀 규모가 작은 시구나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거기에 신이 써 있으면 아니 저 차는 신장 위구르라는 지역에서 북경까지 차를 몰고 왔단 말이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 거기에 어떤 민이라는 글씨가 써 있잖아요. 그러면 아니 저건 어떻게 복건성에서 여기까지 차를 몰고 왔나? 어? 그 A라는 게 있으니까 복건성 수도인 복주 차구만 이렇게 자기도 알아볼 수 있고, 또 누구한테 얘기할 때 또 폼도 나는 그런 측면도 있습니다. 그런 면으로 오늘 시간 이 차량 번호판에 대해서 말씀드린 걸 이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은 电信中文 새참중국어 시간입니다.
차량 번호판에 대해서 우리 같이 공부해 봅시다. 关于车牌，我们一起学习吧。关于车牌，我们一起学习吧。 차량 번호판의 첫 번째 글씨는 한자다. 车牌第一位是汉字。车牌第一位是汉字。 차량 번호판의 첫 번째 글씨는 바로 성의 약칭이다. 车牌第一位就是성的简称。车牌第一位就是성的简称。 차량 번호판의 두 번째 글씨는 영문 알파벳이다. 车牌第二位是英文字母。车牌第二位是英文字母。关于车牌，我们一起学习吧。车牌第一位是汉字。车牌第一位就是성的简称。车牌第二位是英文字母。 이상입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